요이 땅이다. 요이 땅.
시어머니와 나란히 앉아있는 애순이.
내 나이 13세 해방을 보고 이렇게 대한민국 만세를 또 본다 야.
이승엽이는 어려서도 꿈이 야구선수였을라나. 한번 태어나서 자기 꿈으로 매달다면 여한도 없겠네.
너 뭐 여한 많어? 이건 뭔 한이 있어. 너 같은 금이야 오기야 인생이 어딨다고. 네 서방은 아직도 네가 쌀 한 포대 못 드는 줄 알잖아.
그러니까요.
내가 너 같은 인생 살았으면 나는 시 썼다. 뭐래도 썼어. 너 신 노래하는 거는 삼동네가 다 알았는데 왜 안 써? 그것도 뭐 나이 제한 있대?
그 많던 문학소녀가 다 시인 됐으면 시인 아닌 사람 없어요.
어떻게 안 쓰고 배겨? 내가 오애순이 인생 살았으면은 여봐라 자랑하고 싶어서 100개 1000개는 갈겼었다.
시어머니의 말에 생각이 많아진 애순이.
한 문이 닫히면 반드시 다른 문이 소리를 낸다. 새 눈밭 같은 첫 장이 펼쳐지고 멈춰있던 배는 다시 두근두근 고동소리를 냈다.
나도.